검색창에 무인발급기 지역을 입력하고 지도를 확인해주세요. 원하는 장소를 선택하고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보통은 주민센터가 많이 보여지니 방문 가능한 시간은 정해져 있다고 보여요. 또는 정부이십사 무인발급기 입력하고 사이트로 이동해주세요. 정부이십사로 접속하는 경우 고객센터 이동하고 이용 안내 이동하고 무인민원 발급 안내 선택해 찾아주세요. 지역 선택하고 장소 선택하면 위치, 운영시간, 발급 여부 등 확인해주세요. 위치에 지하철 입력하고 확인도 가능해요. 발급하려는 증명서에 따라 가능 여부는 달라지니 미리 체크해주세요. 프린터가 없거나 급한 경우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